인생 살아남기. 인생 살아가기도 아니야. 인생 살아남기야. 칠 인인데 칠 인? 삼 인? 고. 뭔지나 보자. 고. 인생에서 살아남기. 나쁜 유혹들. <laughs> 나쁜 유혹들.
도울 일이라도. 걱정 마십시오.
유혹의 근원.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힘센 친구, 지우개 주인공, 착한 친구.
명령을 내리시죠. 걱정 마십시오.
가스 다 나나. 야, 여기 자리 좋네 여기.
당장 처리하죠.
가스, 가스 세 덩인데? 여긴 씨발 네 덩이네.
도울 일이라도. 명령을 내리시죠.
가스 배치가 그냥 지 멋대로인데?
걱정 마십시오.
가스가 자원인 것 같고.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호출하신 분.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또 엘씨비 뒤지면 다 터지겠지?
도울 일이라도.
따흐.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프로브 오십오 가스. 이게 언덕 아닌 데는 뭐 가스 두 개, 언덕인 데는 가스 하나, 뭐 이런 식도 아니고, 이런 식도 아니고 그냥 지 멋대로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기준이 없는데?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정말 엄청나구만. 여기는 언덕이랑 아래까지 다 합쳐서 삼 가스네. 사 가스도 아니고 삼 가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오십 분부터 나온다 했나? 아까, 아까 언제부터 나온다 했지? 대비를 안 하면은 배가 찢어질 것 같다만. 적당히 아, 안 하면은. 하지만 못 참지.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일단 캐논, 캐논으로 버텨지는지 한번 보자. 일꾼도 늘릴 겸.
친구들 학원. 백이십 가스. 친구의 보호. 친구의 보호. 저게 안 나온다만?
명령을 내리시죠.
야, 저기 오 분 단위야, 씨발? 오 분마다 한 번씩 나오는 거야? 뭐야, 이게? 야, 뭐 올멀, 올멀티 해도 되겠는데? 대충 캐논 같은 걸로 맞고. 허. 테란이 좋을까? 토스가 좋을까? 아따, 이거 가스 배치도 존나 존나 기가 막히게 해놨네. 자원 배치도. 에, 저게 안 나오는데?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laughs> 아니 씨발 저게 안 나온다니까?
예, 대장님. 거긴 못 치겠는데요.
<laughs> 아니 씨발 저거 어디 갔냐고. 아, 이거 아래쪽에 가스, 가스가 하나 더 있구나. 사가스네, 사가스. 아, 아, 저기 안 나온대? 아, 나오는데 수어사이드가 없네? 뭐지? <laughs> 수어사이드 어디?
호출하신 분.
이게 뭐, 몹은 좀 세네. 몹 스펙 자체는 좀 되네. 고등학교, 고등학교,
명령을 내리시죠.
마학교.
명령을 내리시죠.
일단 테크 다 타보자.
부속 건물 완성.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부속 건물 완성.
작업 끝.
볼펜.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듣고 있습니다.
날라다니는 친구. 내 배틀은 어디 갔냐? 아, 안 눌렀구나. 캐시템. 캐시템 이지랄. 어, 그걸 존나 오래 걸리고.
배틀크루저 가동 완료. 항로 설정 완료.
캐시템.
듣고 있습니다. 못 치겠는데요.
어, 뭐야, 야, 공격 가는데? 스타.
예, 대장님.
이거 그냥 유닛 보내가지고 스폰 킬 해야겠는데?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그렇게 하죠.
뭘 일이라.
듣고 있습니다.
정신체 명령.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 확인.
업그레이드 완료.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카살베 템플라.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저희
카살베 템플라.
스폰 킬 할까요?
원하는 바대로.
명령을 내리시죠. 끝.
팩토리? 뭐 메카닉은 별로 뭐 볼 거 없을 것 같은데, 지상 메카는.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정신체어 명령.
전송 수신 중. 끝났습니다.
정신체어 명령.
저희 스폰 킬이 나을까요?
불필요하신가요?
목표 설정. 전진 앞으로. 명령을 내리시죠.
저희 스폰 킬이 나을까요?
업그레이드 완료.
아이, 왜 고스트 개수 일이야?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명령을 내리시죠.
확 불질러 버릴까요? 작전 개시.
전송 수신 중.
업그레이드 완료.
아군 전사가 교전 중입니다.
야, 캐논, 캐논 박을까, 캐논?
명령을 내리시죠.
저희 캐논 박을까요? 또 갑자기 제대로 움직이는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야, 이거 미리미리 spawn, spawn에, 스폰 전에 캐논 존나 박았어야 됐네. 다 안 날라가냐? 야, 캐논, 캐논 개사기네, 이거. 백이십 가스라고, 이게? 데미지도 사십인데?
업그레이드 완료.
캐논이 신이야, 신. 이거 뭐 삥나게 만들 수도 있고. 이거, 이거 뭐 검, 어? 지상이랑 공중 다 건물로 막아가지고 삥 내도 되고. 간만이구만. 이렇게 스폰 킬 하는 맵은. 예, 이, 이런 살아남긴 또 간만이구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야, 이 dropship은. 뭐, 저희 dropship은? 캠페인 아니야? <laughs> 캠페인, 캠페인 연출이냐? Dropship 뭐야, 저거. 존나, 존나 캠페인 하는, 어, 캠페인 미션 맵 하는 줄. 미션, 미션 맵에서 나오는 연출인 줄. 오!
야, 이거 막을 거면 제대로 삑 내야 되네. 이거 이 건물로 제대로 막아가지고 삑을 내야 되네, 삑을. 야, 근데 뭐 터져도 상관없어. 이게 돈이 워낙 많아가지고 캐논도 워낙 싸고 캐논이 너무 싸 이게. 그리고 왠지 똑같은 유닛은 여러 번 안 나올 것 같은데. 임, 임페 한 번밖에 안 나올 것 같은데. 축구공, 잼구공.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래도 토스 나름 아카이브까지 있어가지고 업글은 되겠네. 아카이브까지 건설이 돼가지고 업글, 업그레이드는 가능하겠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 나쁜 유혹이란 게 핸드폰, 티비 뭐 이런 거냐? 핸드폰, 티비가 나쁜 유혹이야? 공부를 이게 나쁜 유혹의 기준점이 그거 같은데?
업그레이드 완료.
공, 공부가 기준인 것 같은데? 근데 그렇게 치면은 공부 말곤 뭘 하든 간에 다 나쁜 거 아니냐? 공부 말고 땡땡을 해. 공부 말고 땡땡을 봐. 나 가스 그렇게 많이 먹지도 않았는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원이 이렇게 많네. 아니 씨발. <laughs> 씨발 이거 또 모조 아니냐 이거? 알타네. 아 이게 캠페인 스펙이잖아. 존나 성의 없다. 군대는 나쁜 유혹이 아닌데 이건? 군대 뭐야 이거?
작전 준비 완료.
아 너무 갓겜이야. 네, 그렇게 고생해가지고 박으니 다 어디 갔냐 씨발.
내기랑 내기랑 barrack으로 그냥 삐기나 될걸 씨. 괜히 어 괜히 캐논으로 막겠다고 씨. 이렇게 이렇게 밀리 밀리랑 캠페인 스펙으로 나올지 내 상상도 못했다 야. 그냥 그냥 영웅 스펙 그냥 그대로네.
이샤 투.
정말 갓겜이 아닐 수가 없다. 너무 재밌는 맵이고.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예, 대장님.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작업 거기는 못 치겠는데요. 작전 준비 완료.
해충 처리반 부르시고. 해충 처리반 부르시고. 부속 건물 완성. 해충 처리반 부르시고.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해충 처리반 부르시고.
공부 핵.
고스트 작전 개시.
아까 뭐 오 분 텀이라며.
작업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드디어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와, 그 투, 그거 설명, 설명조차 장식이야? 뭐 그냥 다, 다 장식이냐? 지가 캐시템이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야, 얜 또 데미지가 올랐네. 텀이, 텀이 길어서 막아지나? 이게 오 분마다 한 번만 나오, 나오는 거라? 안 되나? 우리가 한 번 이렇게 배불릴 때까지 못 버티나? 오 분 나올 때마다 suicide 되면? 초반, 초반부터 zealot 데미지가 이십이었잖아. 체력 백팔십인가 그랬고. 쉴드랑 합쳐서. Cloaking 높고.
부속 건물 부속 건물 완성.
핵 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공부! 빨간 펜 발사! 공부하기!
고스트 작전 개시. 듣고 있습니다.
효과는 미미했다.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이거, 이거 특수 유닛선 아니겠지? 뭐 시간 지난다고 불을 안 없어지겠지?
드디어
스카우트의 딜은 왜 이래 이거? 야, 그러고 보니 아까 아르타니스 지상 데미지 이십팔 아니었냐? 지상 데미지 팔 올렸네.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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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잖아. 알타 데미지잖아.
드디어
아, 몸빵하는 친구라고.
핵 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핵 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laughs> 아, 몸빵하는 친구라고.
듣고 있습니다. 쥐도 새도 모르게. 고스트 작전 개시. 제가 처리하죠. 쥐도 새도 모르게. 듣고 있습니다.
너무 재밌어. 어허. 아, 너무 재밌어. 씨발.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핵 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이거 이거 만약에 진짜 제대로 이게 수어사이드가 돌아가서 깨려고 깬다고 치면 이거 그거네. zealot들 존나 잘 막은 다음에 이제 command 이 나오는 위치 정확하게 알아가지고 nexus랑 command 센, 어?
교전 중입니다.
그 barrack 띄워가지고 공중이랑 지상 완벽하게 다 막아야 되네. 근데 씨발 산, 산 구간이 존나 많네. 이거 하, 한 사람당 한 구간씩 막아야 되네. 한 사람당 한 구간씩. 풀방 해가지고. 그래야 이게 확실하게 공중이랑 지상이랑 다 막히겠네. 너무 너무 재밌고. 너무 재밌고. 야, 최근 들어 하는 살아남기가 다 왜 이러냐 이거. 최근 최근 들어 하는 살아남기가 다 왜 이러죠? 어.
아, 환장하겠고. 뭐야, 캐릭터 왜 죽어 이거. 아, 다음 유닛, 다음 유닛 나올 때 이전 유닛을 트리거 킬로 터치면서 나오는구나. 아, 왜, 왜 이렇게 세, 씨발. 아니, 그리고 뭐 인생을 살아가는데 나쁜 유혹이 이젠 또 공부도 그게 됐냐? 공부랑 영어. 씨발. 아까 히드라만 suicide 있고, suicide가 아니고 patrol이었나? 한 놈한테. 이거 오 분, 이거 다음 유닛이 적 최종 유닛일 건데 스펙이 어떨라나?
부속 건물 완성.
레이스 출격 대기 중. 레이스 출격 대기 중.
다음, 다음 유닛이 뭐였지?
좌표를 보내십시오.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임페 울트라였나? 그거, 그거 전에 하나 더 있지 않았나? 스카웃 다크는 다음 거고.
벡터 계산 완료.
임페 울트라면은 쉽게 맞겠네.
공격 대역으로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임페 울트라면 지상이니까. 지상만 대충 받고 barrack은 천천히 올려도 막히, 막히겠네. 십 분이면.
대기 중.
응? 가스 매장량 다 오만 아님 오만? 다, 다 오만일 건데? 매장량이 딱히 영이고 이런 건 아닐 거 아니야. 아니네? 얘 거 이백이네? 여긴 칠백? 매장량이 왜 이래 이거? 다이어트가 인생 최고의 난관이냐? 간지. <laughs> 간지 이지랄. 야, 이거 suicide 돌리면 막을 수 있냐 이거? 저글링? 아드, 아드링인데 아드링? 아드링에 사십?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어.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아, 그래? 일정수 이하로 떨어지면 무한젠이야? 야, 그러면은 이거 애초에 삑을 못 내네? 질럿부터. 아니면은 질럿 나오기 전에 넥서스로 다 막던지. 근데 그게 되나 그게? 아, 질럿, 히드라, 임페 울트라, 다크 스카웃 이런 순이었지. 이게 최종 유닛이라니. 우리의 미래도 참으로 어둡구나. 이게 마지막 상대 테크가 그게 없네. 공중이 없네, 공중이. 공중 잡을게. 이거 마지막 바로 전이 셌는데? 십 분대가 제일 셌는데? 배틀탱크. 승리했습니다. 함께 고생한 동료들과 기쁨의 인사를 나누십시오. 승리 있는데? 승리! 지지.